근처에 있는 PC방을 갔습니다. 또 군인분들이 외출 외박을 나오면 가장 먼저 가는 게 pc방 아니겠어요? PC방의 또 사양과 가격은 어떤지 한번 보러 왔거든요.
30분에 1,000원이요. 1시간 1,700원인데 1시간 10분엔 2,000원이에요. 비싸긴 하다.
요즘에는 뭐 1,000원에 40분, 뭐 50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 조금 비싼 것 같지만 뭐 어느 정도는 납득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그런데
인텔 13세대 i5 13400 뭐 이렇게 써있고요. 16기가 써있고 대망의 그래픽카드 1606 3기가야 뭐야? 1606 스펙으로 30분에 1,000원은 조금 아니지 않나.
1060 굉장히 옛날 된 스펙 컴퓨터로 1,000원에 30분 정도 한다면 살짝 아쉽죠. 요즘 게임도 사양이 좋아져서 많은 게임을 할 텐데 1060 정도면 살짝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PC방은 군인들을 위해 배려를 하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 군용사분들을 위해서 외부 음식이 반입이 된다는 PC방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근처에 롯데리아도 있고 치킨집도 있고 먹다 남은 음식들을 버리긴 아깝잖아요. 근데 그 음식을 PC방에 갖고 와서 먹으면서 게임이 가능하다는 거죠. 이 정도는 군인들을 많이 배려하는구나 라고 확 느꼈습니다.
자, 여기도 아까랑 비슷하죠? 30분에 1,000원.
화천 사창리에 있는 PC방도 양구에 있는 PC방이랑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없었습니다. 근데 양구와 다른 점이 있다면
12세대 i5 뭐 12,400이라 써있고, 아, 램은 32기가네. 아, 비교도 안 되네. 대망의 그래픽카드 What the fuck? 4060? 미쳤는데? 아까랑 가격이 비슷한데 여기는 그래픽카드가 엄청 다른데요? 훨씬 좋은데? 아, 이러면 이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니지. 그럼 웬만한 게임이 끊기지 않고 유연하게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군인들이 주말에 나와서 게임을 할 때 무조건 여기로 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. 오, 되게 싸다. 아, 되게 싼 게 아니라 되게 좋다. 오.